십칠. 우익에 있는 바그라찌온의 부대에서는 아홉 시가 되어도 전투를 개시하지 않았다. 전투를 개시하라는 돌고루코프의 요구에 응하고 싶지 않다는 것과 책임을 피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바그라찌온 공작은 이 일에 대해서 총사령관의 지시를 받으러 전령을 보내도록 하자고 돌고루코프에게 제안하였다. 우익과 좌익 사이는 십 베르스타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설사 전령이 전사하지 않고 총사령관을 발견한다 할지라도 전령은 빨라도 저녁때가 아니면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바그라찌온은 알고 있었다. 바그라찌온은 잠이 덜 깬 듯한 아무런 표정도 없는 커다란 눈으로 자기 막료들을 둘러보았다. 그러자 흥분과 기대로 어느덧 마비된 듯한 로스토프의 앳된 얼굴이 맨 처음에 그의 눈에 들어왔다. 그는 로스토프를 파견하기로 하였다. 만약 총사령관보다 먼저 폐하를 뵙게 된다든가 하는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하고 로스토프는 거수경례를 하면서 물었다. 폐하께 여쭈어도 좋다. 얼른 바그라찌온을 가로막으면서 돌고루코프는 말했다. 산병선에서 교대한 뒤 로스토프는 새벽녘 전에 몇 시간인가 잠을 잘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지극히 유쾌하고 용감한 결단력에 찬 인간처럼 느껴졌다. 그의 동작은 탄력성이 넘쳐있고 마음은 자신의 행복에 대한 확신에 불타고 모든 것이 홀가분하고 아름답고 가능해 보이는 기분에 잠겨 있음을 느꼈다. 이날 아침 그의 희망은 모두 이룩되었다. 저 결전이 벌어지고 거기 참가도 했고 용감무쌍한 장군 밑에서 전령이 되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꾸뚜조프한테로, 아니 어쩌면 황제에게로 가게 될는지도 모른다.
명령을 지니고 출발하려고 하는 것이다. 오늘은 유달리 날이 갠 데다가 타고 있는 말은 훌륭하다. 마음은 희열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다. 명령을 받자 그는 말을 몰고 전선을 질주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아직 전투에 들어가지 않고 꼼짝 않고 서 있는 바그라찌온의 부대의 선을 따라 전진하고 있었으나 이어코 우바로프 기병대가 점령하고 있는 광야로 들어갔다. 여기서는 벌써 군의 이동과 전투 준비의 징후가 보였다. 우바로프 기병대를 통과하자 그는 이미 앞쪽의 대포와 소총의 소리를 뚜렷이 알아들을 수 있었다. 총소리는 차차 격렬하게 되어갔다. 이미 전같이 고르지 못한 간격을 두고 두 발이나 세 발의 소총소리, 그것에 이어 한 발 또는 두 발의 포성이 들리는 것과는 달리 지금은 프라첸 전방의 산비탈을 따라 콩 튀듯 하는 소총의 울림이 신선한 아침의 대기 속에서 들리고 있었다. 그것에 섞여 울리는 포성은 굉장히 잦아서 이따금 여러 개의 포성이 따로따로 들리지 않고 하나의 굉음으로 울려왔다. 경사지에는 소총의 연기가 서로 쫓아가며 달리듯이 흐르고 포성이 소용돌이 치고 부풀어 오르고 이어고 흘러서 다른 포연과 합쳐지는 것이 보였다. 행진하고 있는 집단은 연기 사이에서 반짝이는 총금에 의해 보병임을 알아볼 수 있었고 녹색의 포차가 섞인 가느다란 띠는 포병임을 알 수가 있었다. 로스토프는 언덕 위에서 잠시 말을 세우고 눈앞에 전개되는 상황을 관찰하려고 했다. 그러나 아무리 주의를 집중시켜도 그 광경은 확실히 분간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었다. 연기 속을 무엇인가 사람 같은 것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앞에도 뒤에도 군대의 열 같은 것이 꼬리를 끌고 행진하고는 있었지만 그러나 무엇 때문에 누가 어디로 라고 하는 것은 전혀 알 수 없었다.
그 광경과 그 음향은 결코 그의 마음속에 암울한 감정이라든가 소침한 기분을 불러일으키기는커녕 오히려 그에게 정력과 결의를 주는 것이었다. 자, 더, 더 해라. 마음속으로 이들 음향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또다시 전선을 따라 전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벌써 전투를 개시한 군대의 권내로 차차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나는 모르지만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다. 라고 로스토프는 생각했다. 오스트리아의 어느 부대를 통과하자 거기서부터 앞쪽의 선은 그것은 근위대였다. 벌써 전투를 개시하고 있다는 것을 로스토프는 알아챘다. 더욱 훌륭하다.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 됐다. 하고 그는 생각했다. 그는 거의 최전선을 따라 나아갔다. 그러자 몇 명인가의 기마병이 그를 향해 질주해왔다. 그들은 대열이 흩어진 돌격에서 돌아오는 근위 창기병이었다. 로스토프는 그들을 피해서 지나갔지만 문득 그 가운데의 한 사람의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더 앞으로 질주했다. 저런 일은 나에겐 아무 관계도 없다. 라고 그는 생각했다. 그러나 미처 백걸음도 가기 전에 왼쪽에서 기병의 대집단이 그가 가는 길을 가로지르듯이 넓은 들의 전면에 걸쳐서 나타났다. 눈부실 정도의 하얀 군복을 입고 검정말을 탄 이 무리는 곧장 그를 향해 빠른 걸음으로 전진해왔다. 로스토프는 이 기병대의 통로를 피하려고 전속력으로 말을 몰았다. 만약 그들이 줄곧 똑같은 속도로 전진하고 있었더라면 로스토프는 손쉽게 그들을 피해서 빠져나갈 수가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차차 속력을 더하였고 개중에는 벌써 질주로 옮긴 말도 있었다. 말굽의 울림, 무기가 서로 맞부딪히는 소리가 차차 또렷하게 들리고 말의 형상, 기수의 모습이며 얼굴까지가 보이게 되었다.
그것은 정면에서 밀려오는 프랑스 기병에 대한 공격을 시도하러 가는 우군의 근위 기병이었다. 근위 기병들은 질주해왔지만 아직은 말을 억제하고 있었다. 로스토프는 이미 그들의 얼굴을 보았고 전진, 전진 하고 외치는 호령 소리를 들었다. 그건 한 장교가 순종 말을 전속력으로 달리게 하면서 낸 소리였다. 로스토프는 말에게 짓밟히거나 돌격에 휩싸여 들어가는 것이 두려워서 전면을 따라 말에서 힘이 있는 한 질주케 했으나 결국 그들을 피해 나갈 수가 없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